찬송가 432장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432장 찬송합니다. 큰 물결이 설레는 어두운 바다 저 등대의 불빛도 희미한데 이 풍랑에 배저어 항해하는 이 작은 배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풍랑이 배를 위협하며 저 깊은 물이 벌려 달려드나 이 바다에 노저어 항해하는 이 작은 배사공은 주님이라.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큰 소리로 물결을 명하시면 이 바다는 고요히 잠자리라. 저 동력이 환하게 밝아올 때 나 주와 함께 이 바다 건너가리. 나 두려움 없네 두려움 없도다. 주 예수님 늘 깨어 계시도다. 이 흉흉한 바다를 다 지나면 저 소망의 나라에 이르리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13장 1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9페이지 고린도전서 13장 11절로 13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바울은 13장을 시작하면서 다른 많은 은사가 있어도 사랑이 빠지면 그런 은사는 가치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여러 가지 은사들은 이 세상에서만 필요한 것들이지만 사랑은 온전한 것이 올 때까지, 즉 천국이 완성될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이 그만큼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이지만 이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영적인 성숙이 필요하다, 그렇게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미숙한 자들은 어린아이와 같고 성숙한 자들은 장성한 사람과 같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말합니다. 그리하여 바울 자신도 한때 영적으로 미숙하여 말하는 것과 깨닫는 것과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이 어리석고 불완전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또 성숙하고 나서부터 보면 이 모든 어린아이의 일을 자기가 버렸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영적으로 미숙하기 때문에 자신들이 받은 은사를 서로 자랑하고 시기 질투하고 분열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처럼 영적으로 성숙하게 되면 사랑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되고 결국 더 이상 어린아이의 때와 같이 그렇게 어리석게 행동하지 않거나 말하지 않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바울을 포함하여 성도는 모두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아무리 성숙하다 해도 완벽할 수가 없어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희미할 수밖에 없고 부분적으로 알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울은 청동 거울을 가리킵니다. 청동 거울에 반사되는 얼굴은 분명하지 않고 왜곡될 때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비유를 든 것입니다. 그러나 온전한 것이 올 때, 즉 새 하늘과 새 땅이 오게 되면 우리가 희미하게 보거나 부분적으로 알 수밖에 없었던 것을 얼굴과 얼굴을 직접 보는 것처럼 그렇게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 수 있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즉 사랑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인지를 그때가 되어서야 확실하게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 소망, 사랑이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이렇게 유명한 말을 합니다. 앞에 8절에서도 예언도 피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피하지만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을 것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여러 은사들은 중단되거나 끝이 날 때가 있지만 사랑만큼은 끝까지 가서 천국에서도 계속되는 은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소망도 사랑과 함께 항상 있을 것이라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과 소망은 은사의 종류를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성품과 관련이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특성 중에 우리가 13장에서 계속 생각한 그 특성 중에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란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믿음과 소망은 사랑에 포함하더라도 무리가 없는 그런 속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 영원하다면 믿음과 소망도 영원하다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중에 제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사랑이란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란 말씀은 있어도 믿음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이라는 말은 없습니다. 이건 우리에게 필요한 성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형제자매를 신뢰해야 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며 살아야 하는 이유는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온전한 것이 오게 되면 더 이상 믿음과 소망마저도 필요 없게 됩니다. 그리고 오직 사랑만 남아있을 뿐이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가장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은사일 뿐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중요한 덕목으로 우리가 삼아야 됩니다. 성도로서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고 이웃을 신뢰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됩니다. 이것이 가능하기 위해서 바로 이 사랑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또 믿게 되고 소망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 사랑 가운데 오늘도 소망하고 믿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품고 믿고 소망하며 사는 자들이라 하였사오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눈앞의 현실이 아무리 답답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소망하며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올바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